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에 위치한 백마마을 삼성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또 삼성아파트 단지 내 동영상도 보여드리고 사십칠 평형 내부 모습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백마학원가로 유명하고요. 또 학세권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백마, 어, 경의중앙선 백마역을 도보로 이용하는 위치에 있는 일산의 백마마을 삼성아파트 단지입니다. 먼저 위치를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일산에는 이렇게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대곡소사선이 예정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말에 지티엑스-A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삼 호선 마두역과 경의중앙선 백마역 사이에는, 어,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모여서 위치하고 있는데 삼성, 백마마을 삼성 아파트는 이렇게 백마역 도보 이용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이 정발산 그리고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숲세권이기도 합니다. 백마역에서부터 호수공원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의 긴 공원길이 있는데 백마 삼성 아파트 앞에는 마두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마두역에서 두 정거장, 백마역에서 두 정거장을 가면 대곡역이 나와서 이 지금 대곡역에서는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어, 지티엑스-A가 모두 개통이 되면 이제 대곡역은 네 개의 노선이 지나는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일산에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경에 대화동과 장항동에 걸쳐서 일산 테크노밸리, 그리고 킨텍스 제삼 전시장 건립 등이 준공 예정이어서 교통 호재와 이렇게 발전 호재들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일산이 굉장히, 어, 더욱더 발전할 예정인데요. 그 중심에 이렇게 백마 삼성 아파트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약도를 보시겠는데요. 삼 호선 지나가는 마두역이고요. 경의중앙선이 지나가는 백마역입니다. 삼성 아파트는, 백마 삼성 아파트는 이렇게 백마역 도보 이용 가능한 곳에 입지하고 있고, 어, 백마역에서부터 호수공원까지 아름다운 공원 이 점 이 킬로미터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삼성 아파트 바로 인근에는 마두공원뿐 아니라 단지마다 사이사이 다 공원 천지입니다. 그래서 학세권이고요. 정발산도 바로 도보로 이용한 가능한 그 위치에 있고, 어, 일산의 아름다운 그 전원주택도 이렇게 오백 세대 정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인프라로 차병원 뉴코아 이렇게 국립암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의료 인프라가 일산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대형 병원들, 어, 차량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또 일산에 학군이 다양하기로 유명한데요. 인근에는 정발초와 정발중이 위치해 있고 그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초중고뿐 아니라 백마학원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백마학원가 주변에 또 이제 조그만 상권과 은행권, 이렇게 모든 편의시설이 있어서, 어, 멀리 나가지 않아도 충분히 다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살기 좋은 위치입니다. 다음으로 위치 보시겠는데요. 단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일산동구 마두동 칠백오십오 번지이고요. 어, 칠백칠십이 세대로 열다섯 개 동으로 삼십육 평형과 사십칠 평형의 딱 두 가지 평형으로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에 사용 승인을 받아서 지금은 삼십 년 차를 이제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의 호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통은 경의중앙선 백마역 도보 십 분 이내 가능하고요. 어, 대곡역에서, 백마역에서 두 정거장을 가면 대곡역이 나오는데 대곡역에서는 삼 호선을 또 환승할 수 있고, 어, 마두일동 사무소 버스 정류장에는 열 개의 노선이 또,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곡 소사선이 개통이 되면 백마역은 더블 역세권으로 더욱, 어, 호재 있고요. 지투엑스에이 개통 시에는 대곡역 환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교통의 수혜지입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어, 국립암센터나 일산병원, 차병원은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정발산 그리고 마두공원, 호수공원 좋은 환경이 있으며 또 은행권도 많이 위치해 있고 중소형 상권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대형 마트나 대형 병원들은 차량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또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로는 정발초, 정발중이 인근에 있고 백석고도 위치해 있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초중고 그리고 바로 인근에 백마학원가가 있고 면적으로는 삼십육 평형이 이백오십육 세대로 또 사십칠 평형은 오백십육 세대로 모두 이백칠십, 아, 칠백칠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교통호재, 학세권, 숲세권, 학세권을 자랑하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자 현재 네이버 부동산을 참고로 했는데요. 매매는 그 평형대별로 팔억 원에서 십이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고 현재 전세는 없습니다. 월세는 사십칠 평 한 건이 올라와 있는데 보증금 이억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으로 네이버 부동산을 참고로 했습니다. 어, 평면도 보시겠는데요. 삼십육 평형 기본형 평면도입니다. 어, 발코니 세 개고 현관 위치를 이렇게 지금 왼쪽에 놓았고요. 또 사십칠 평형 대칭형 평면도인데요. 잠시 후에 사십칠 평형 내부가 이렇게 대칭형 평면도에 속하는 구조라서 대칭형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현관 입구 똑같이 놓고 봤을 때 삼십육 평보다 사십칠 평형은 구조는 똑같지만 크기가 조금씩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발코니는 세 개씩 있는데 이렇게 현관 입구 왼편에 있는, 어, 발코니는 확장을 해서 많이, 어, 거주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다음으로 국토부 실거래가인데요. 어, 삼십칠 평형 매매는 칠월 이십일 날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 구월 십일 케이비 시세 일반 평균가는 팔억 오백만 원입니다. 또한 삼십칠 평형 전월세는 팔월 이십팔일 날 오억 구천만 원에, 어, 칠월 이십팔일 날은 육억 이천만 원에, 어, 금액은 계약갱신 요구권 유무나 다른 이유에 따라서 전세 금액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구월 십일자 케이비 시세 일반 평균가는 육억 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십칠 평형 매매인데요. 구월 사일 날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팔월 십육일 날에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케이비 시세는 구월 십일자 십억 천오백만 원에 올라와 있고요. 사십칠 평형 전월세 보겠습니다. 팔월 육일에는 칠억 삼천만 원에 전세가 나갔고 유월 이십구일에는 보증금 사억 이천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음, 전세의 그 케이비 시세는 구월 십일자 일반 평균가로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단지 내 동영상과 더불어 사십칠 평형 내부 모습도 찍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저와 함께, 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삼성아파트 사십칠 평형 내부 모습입니다. 신발장 모습이고요. 현관에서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에서 정면으로는 안방과 건넌방이 있고, 예, 거실 구조는 거실부터 주방까지 일체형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확 트여 있는 느낌의 그런 구조입니다. 주방은, 어, 기본 구조로 기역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은 주인분이 따로 준비를 해 놓으신 거고요. 지금 냉장고 자리 두 개가 보이고, 주방 쪽에 있는 발코니로 나가 보겠습니다. 세탁실과 다용도실로 이용하는데 면적이 넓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된 모습의 안방이고요. 원래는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욕조가 설치된 구조의 욕실 구조입니다.
거실에서 현관 쪽으로 가는데요. 현관에 있는 방 두 개, 입구에 있는 방 두 개를 보겠는데요. 왼편으로 보이는 방은 음, 거실 발코니 쪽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또 현관, 현관에서 보면 왼편이고요. 맞은편 방은 발코니를 확장을 한 상태이고 이렇게 해서 넓게 지금 보이고요. 그리고 음, 붙박이장도 같이 있습니다. 거실에 위치한 욕실 구조이고요. 어, 안방은 욕조가 있었고 지금 거실 욕실에는 지금 어, 샤워 부스로 만들어진 어, 욕실이고요. 어, 확장된 그 신축에 비해서 여유 공간이 훨씬 많은 음, 구조의 삼성 아파트 사십칠 평형 모습입니다. 거실 발코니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 길이는 어, 평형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큰 모습이고요. 또 다용도실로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삼성 아파트, 어, 백마마을 삼성 아파트 단지 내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입구로 들어오시면 중앙로처럼 길이 있으면서 어, 우측은 백일 동에서 백팔 동, 좌측은 백구 동에서 백십오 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백일 동에서 백육 동 사이에 그 장방형 모습이고요. 옥상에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덧댄 구조가 되어 있어서 탑층이어도 아주 덥거나 추운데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되어지고요. 동간거리랑, 어, 지금 정원뷰 보시라고 영상에 담았습니다. 백이 동 후면으로 가면 넓은 정원뷰가 이렇게 산책로처럼 펼쳐지는데요. 백삼 동과 백이 동 사이로 올라가니 이렇게 단지 내 어, 휴식처 같은 이제 공간이 나오고 놀이터도 함께 있습니다. 백사 동과 백육 동 후면에 넓은 면적이 있어서 제가 이제 면적이 넓고 또 인근에 아름다운 공원길이 있어서 같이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단지 곳곳에 이렇게 넓은 여유 공간이 많아서 앞으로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백사 동 인근에 밖으로 나가면 육교, 육교가 있는데 이제 정발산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사 동 앞에 정원뷰를 보여드리면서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바깥, 어, 공원으로 보면 왼편으로는 단지와 단지 사이에 공원이고요. 그 삼성 아파트이고 저는 이제 육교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정발산 쪽인데 저, 지금은 장항 아이씨 방향이고요. 지금은 정발산 방향, 그리고 경의중앙선 백마역 방향이 나오고 다시 삼성 아파트가 오른쪽에 보입니다. 다시 육교를 내려와서 공원길로 어, 걸어가 보겠습니다. 단지 곳곳이 공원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백오 동과 백팔 동 사이의 그 다, 단지 내 모습이고요.
녹지가 있어서 같이 영상에 담아 보았고요. 백팔 동에서 이제 저, 보이는 정발산 모습입니다. 정발중학교도 멀리 보이고요. 또 주변에 공원들이 있어서 아래로 제가 영상에 담았고요. 또 동간거리도 보시고 지상 지하 주차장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름다운 전원주택이 있어서 정발산과 정발중학교 같이 넣어보았고요. 강촌 일 단지와 삼성아파트 사이의 공원길인데요. 지금은 백팔 동 옆에 공원길입니다. 백팔 동 앞에 정원뷰이고요. 이렇게 동마다 아름다운 정원뷰가, 어, 꾸며져 있어서 일단 백팔 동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은 마두공원 쪽에 있는 제일 끝에 있는 백십삼 동에서 정문 쪽을 영상에 담았는데요. 단지 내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곳곳에 있어서 그 면적 보시라고, 어, 촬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백십오 동과 백십사 동은 이십오 층으로 가장 높은, 어, 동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오른쪽으로 호수공원까지 이어지는 마두공원이 있습니다. 제가 마두공원 쪽으로 나가서 다시 삼성아파트 쪽을 이렇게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아름답고 쾌적한 이 단지 주변 모습입니다. 삼성아파트 입구 오른쪽으로 오면 어린이집이 위치해 있고요. 또 정문 바깥쪽은 바로 백마학원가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넓은 여유 공간이 있어서, 어, 영상에 담았습니다. 삼성아파트 후문에서 정문 쪽 가는 중앙로 길입니다. 오늘은, 어, 고양시 일산 백마마을 삼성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학세권이면서 경의중앙선 백마역을 이용하고요. 팍세권, 숲세권이고 이천이십삼 년에 대곡소사선 또 지티엑스에이의 교통수혜지이면서 백마학원가가 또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주변 편의시설이 굉장히 좋아서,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